자, 차에서 내리고 금강 둔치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8시 30분쯤 오전에 한 2시간 정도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림 그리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2022년 6월 7일, 어제 현충일이 지났고요. 한산한 금강 둔치입니다. 오늘 그림을 어느 곳을 그릴까 이제 가면서 제가 딱 느껴지고 그리고 싶은 부분을 항상 그리게 됩니다. 날씨가 어저께 비가 와서 많이 맑아졌어요. 자, 한참 걸어가서 선택해 보겠습니다. 손에는 작은 스케치북을 들고 있고 가방을 이렇게 메고 있습니다. 길을 걷다가 제가 풍경을 그리려고 우선은 마음을 먹었는데 이렇게 하늘하늘 보리같이 생긴 식물이 있어요. 그래서 또 털썩 주저앉아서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흔들흔들 흔들흔들 제 마음과도 같아요. 지금 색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식물의 이름을 모르지만 축축 처져서 바람에 부는 느낌을 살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 물체에 따라, 사물에 따라 똑같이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느낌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구도를 잡고 어떻게 색으로 표현을 할지, 색채는 선택이에요. 그래서 그 느낌을 강조하는 그림을 구도를 잡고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길을 가다가 문득 바람에 흔들리는 이 식물을 이름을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이렇게 표현해 봅니다.
자, 오늘은 오전 스케치 이렇게 마무리하고 갑니다. 2022년 6월 7일 오전이었습니다. 바이바이.